그러니까 중국 눈치를 살살 보면서 미국과는 군사훈련을 하는 그런 관계죠.
어디랑 비슷하네? 이쪽에도 谢谢, 저쪽에도 谢谢.
<laughs>
어제 잠 안 잤어요? 왜 이렇게 졸려 보이지?
아, 어제 새벽 3시까지 잠을 못 잤습니다.
왜요? 어제 일찍 들어갔잖아요.
어제 한미 실무회담이 있었잖아요.
아,
그죠? <laughs> 실무회담이. 백악관에서 그 라이브로 중계해 주더라고. 어제 뭐 그거 보느냐고 또 살다 살다 또 월드컵도 아니고 마음 졸이면서 봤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거 보느냐고 좀 피곤했습니다. 근데 어제도 내용 보니까 거의 뭐 우리 트럼프 대통령을 평화의 왕, 사도, 전 세계 평화를 가져오는 이제 그런 인물로 칭찬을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비슷한 얘기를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제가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짤 있잖아요. 어떤 딱 사진에 꽂히면 그걸 좀 약간 파봐요. 왜 이런 사진이 나왔나? 근데 영상 하나에 제가 꽂혔는데요. 캄보디아의 승려들 7만 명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노벨상을 줘라 그러고 이제 평화 행진을 하고 Thank you 트럼프 <laughs> 팻말을 들고. 좀 묘하죠? 뭐지? 왜 이런 일이 있었지? 저는 이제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근데 아, 좀 재밌는 일이 있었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냐? 캄보디아 총리 훈 마넷이 2025년 8월 7일에 공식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상 추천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7만 명의 승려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우리도 같이 추천한다, 동의한다 이제 이러고서 평화 행진을 했죠. 이유가 있는데요. 결론적으로는요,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에서 무력 충돌이 있었어요. 여기는 이제 7월 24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뿌레아비 해아 사원 인근 국경 지역 중심으로 양측 군부대가 충돌을 하면서 이제 교전이 일어났고요. 실제로 태국 공군이 대규모 공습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민간인 사망수 포함해서 거의 한 43명 정도가 사망했다, 이렇게 좀 발표가 됐는데요. 근데 이 교전 때문에 이제 피난민의 규모가 이제 30만 명이 발생을 했죠. 일부 보도에 따르면 40만 명 이상이 뭐 귀환하거나 피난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이제 말레이시아는 항상 이제 약간 중립국의 이미지를 좀 가지고 있거든요. 동남아시아에서. 그래서 그 이미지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중재에 나섰고 이제 결정적으로 화해를 시켰습니다. 이게 스토리예요.
이러면은 미국이랑 전혀 상관없잖아요. 근데 뜬금없이 왜 트럼프가 칭송받아요?
그렇죠. 왜 트럼프가 노벨상을 받아야 되냐, 이제 말레이시아 수상이 받아야 될 텐데.
제가 받아야지. 사진 보니까 어깨동무 딱.
맞아요. 말레이시아가 결정적 역할을 하긴 했는데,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트럼프가 무슨 일을 했냐면요. 그 짧은 시간에 우선 충돌 직후에 트럼프는 공개 성명을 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 이 지역은 세계 공급망의 핵심이다. 즉시 싸움을 멈추고 협상하라. 이게 양쪽을 이제 동시에 압박을 한 거죠. 태국과 캄보디아를. 그리고 양쪽 지도자들에게 직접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냐면, 너 만약 휴전 거부하면 미국은 군사적, 경제적 대응을 포함해 모든 옵션을 고려할 거다. 니네랑 무역 협상도 안 할 거야.
야, 근데 이런 거 보면 대통령 연락처가 다 있나? 010 뭐 해서 전화해봐야지.
근데 핸드폰으로 안 해. 항상 뭐 이렇게 보면 이만한, 그죠? 그것도 좀 신기해. 뭐가 있나 봐. 비유를 좀 제가 해보면요. 우선 태국과 캄보디아는 말 그대로 그 싸움이 난 거야, 교실에서. 근데 그렇게 막 이렇게 잘 나가는 애들은 아니에요. 그냥 약간 좀 그냥 비리비리한 <laughs> 애들 둘이 싸움이 났어, 반에서. 근데 말레이시아는 이제 좀 착한 친구야. 근데 옆반에서 야, 싸우지 마라 이렇게 말리러 왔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트럼프가 교실 문을 발로 빵 차고 들어오면서 일진이. 근데 얘가 또 공부도 1등이야.
싸움 들등이야. 축구 잘해. 농구도 잘해. 집에 돈도 많아. 딱 오더니 야, 니네 더 싸우면은 진짜 내가 둘 다 그냥 다 좁혀버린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갑자기 알았어 안 싸울게 그러면서 <laughs> 화해를 했다. 이제 그거예요. 이제 그거를 캄보디아가 이제 인정을 한 거죠. 말레이시아의 역할도 있었지만 우리 럼프 형이 오셔갖고 평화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이렇게 <laughs> 완전 일장이랑 싸우고 싶진 않잖아. 세밀하게 중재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합의를 만들어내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약간 힘으로 그냥 찍어 누른 거죠. 그래서 존재감을 우리 미국의 <laughs> 대통령인 트럼프가 과시를 했습니다. 어쨌든 뭐 사람이 죽고 막 이랬던 교전이 있었는데 멈췄다는 거는 좀 잘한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또 무역 협상을 하나의 또 무기로 내놓은 거예요. 니네 전쟁 안 그치면 나 니네랑 무역 협상 안 해준다. 이제 이 얘기도 한 거죠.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요, 미국에서 수입하는 게 3억 1,900만 달러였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죠, 사실. 근데 수출한 게 126억 달러였어요. 그래서 뭐 2023년 대비 24년이 9.1%가 증가한 상황이었고요. 전체 캄보디아 수출 금액의 37%를 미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히면 안 그래도 뭐 대안이 없는 나라긴 하잖아요. 이렇게 뭐 부유한 나라는 아니니까 큰일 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멈췄다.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가 일방적으로 당했어요. 사실 교전이 일어났지만 실제 피해는 캄보디아가 많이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캄보디아 입장에서는 그냥 멈추는 게 이기는 거죠. 이제 캄보디아가 이제 어떤 아이템들을 수출을 많이 하냐면 이제 의류, 섬유, 신발 뭐 이런 것들 있죠. 네.
무역 얘기 오랜만에 하네요.
<laughs> 오랜만에 일부러 껴넣었어요. 안 넣으니까 요즘 무역 얘기를 좀 해야 돼서.
아,
근데 우리나라도 많이 들어오는데 캄보디아산 뭐 신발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여행용품 가방, 그다음 뭐 자전거가 좀 의외였어요. 세계 자전거 수출국 중에 상당히 높은 순위에 올라가 있다고 해요. 특히 이제 EU에 많이 수출을 하고 있고, 그다음 뭐 농산물은 뭐 쌀, 고무, 캐슈넛, 바나나, 코코넛, 후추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성장하고 있는 품목은 이제 전자부품 중에 휴대폰 부품들을 좀 만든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태양광 패널을 일부를 만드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캄보디아는 그냥 중국의 동남아시아 거점지입니다. 중국의 약간 이런 표현까지 좀 그런데 약간 이렇게 독수리 그러면 이거 쉬 왜 이거 있죠. 약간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게 뭐야?
중국과 이렇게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제 태양광 패널도 이제 그런 맥락에서 좀 떼준 거죠. 중국이 어쨌든 가장 친한 동남아시아의 국가가 캄보디아입니다. 태국 같은 경우는 중국보다는 좀 덜해요. 태국은 그래도 막 관광 수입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수출액이 그래도 캄보디아보다 훨씬 많은데 3,005억 달러고요. 미국 비중이 한 18.3% 됩니다. 근데 태국은 미국의 전통적인 동맹국인데요. 지금도 뭐 미국, 태국 군사훈련도 같이 합니다. 뭐 코브라 골드라는 매년 개최하는 그런 군사훈련이 있을 정도로 친하지만 실제로 교역은 중국이랑 더 많이 합니다. 20%가 넘어요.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약간 이제 복잡한 상황인데요.
아, 알겠다. 왜 수출을 계속 미국이 해주는지.
왜요?
마사지가 너무 시원한 거예요.
태국은 외교 안보적으로는 미국과 친합니다. 근데 사실은 중국 관광객들이 엄청나고요. 중국에다 대중 수출하는 금액이 미국보다 많기 때문에 중국을 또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눈치를 살살 보면서 미국과는 군사훈련을 하는 그런 관계죠.
어디랑 비슷하네? 이쪽에도 쉐쉐, 저쪽에도 谢谢.
<laughs> 요즘 谢谢 맞들렸어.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전 세계 공용되면 어떡해. 그런데 캄보디아는요, 이제 공식적으로는 법적으로는 외국군의 주둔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그런데요, 중국은요, 시아누크빌에 있는 림 해군기지라고 있어요. 그걸 대대적으로 확장하는데 중국이 엄청나게 도움을 줍니다. 건설을 막 지원해주고요. 합동물류, 그다음에 훈련센터라고 중국에서는 그냥 명명을 해버렸어요. 이해돼요? 중국이 그냥 그렇게 막 돈을 막 퍼붓고 막 거기를 막 확장하고 이런데 도움을 주고, 자기네들이 그 이름을 어떻게 지었냐면 합동물류 및 훈련센터다, 이렇게 이제 명명을 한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미국이 짜증나죠. 동남아시아에서 캄보디아를 중심으로. 왜냐면 캄보디아가 되게 중요한 위치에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 중국의 군함들이요, 이 기지에 몇 개월간 지속적으로 머물렀다는 그 위성 사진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캄보디아는 지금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지금 맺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중국의 핵심 우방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다 알겠는데 캄보디아가 왜 노벨상을 트럼프한테 주라고 그렇게 막 표지판을 들면서 그렇게 승려들이 그랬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트럼프 개인을 좀 이용하는 것도 있고요. 이 개인을 띄워주는 거라서 중국도 크게 뭐 반발하지는 않습니다. 구조적인 동맹은 여전히 중국이기 때문에 그게 흔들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해서 크게 중국에서 반발하거나 이렇게 하진 않는 거죠. 그냥 귀엽게 봐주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이 꼬인 관계가 있어요. 태국, 캄보디아, 베트남, 미국, 중국, 이 꼬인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이게 참 슬픈 역사입니다. 이거를 좀 알아야 지금 이 분쟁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좀 알 수 있거든요. 1900년대 초에 캄보디아는 프랑스의 식민지였습니다. 태국은 이제 독립 왕국이었어요. 근데 프랑스가 이제 국경선을 긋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뿌레아 비에아 사원 같은 지역을 놓고 양쪽이 서로 자기 땅이라고 이제 주장을 막 한 거죠. 그래서 1962년에 국제사법재판소에서 사원은 캄보디아 땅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립니다. 그러나 이제 태국이 열받는 거죠. 특히 이제 태국의 약간 민족주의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너무 열받는 거예요. 지금 분쟁이 여기서 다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무슨 또 역사가 있냐면요, 1960년에서 70년대까지 캄보디아의 내전과 공산주의 세력이 캄보디아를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죠? 베트남 전쟁이 이제 확산이 되는데요. 북베트남 공산 진영이죠. 캄보디아 국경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캄보디아에다가 엄청난 폭격을 해요. 그 국경에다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캄보디아 사람들이 많이 죽은 거예요. 그때 누가 나타나냐? 미국과 정부군은 우리를 죽인다라는 이제 반감이 막 커지고 있는데, 크메르 루즈라는 무장 군사 조직, 이게 당 이름이기도 하거든요. 이 공산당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국민들을 보호하겠다. 근데 거기를 누가 지원하냐? 중국과 베트남이 지원을 해요. 그 당시에 이제 냉전일 때잖아요. 그래서 공산주의 국가들이 이 조직을 엄청나게 지원합니다. 무기도 주고요, 훈련도 제공하고. 여기서 누가 나오냐? 일명 폴포트라는 이게 별명이거든요. 샬로사, 전 세계 역사에 길이 길이 이름이 남겨질 학살자, 극단적 공산주의자가 지도자로 세워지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랑 비슷하게 생겼죠? 헤어스타일이. <laughs> 프랑스 유학 시절에 무슨 공부를 하냐면 마오이즘을 공부합니다. 마오이즘 뭐냐면 중국식 농민 중심 공산주의죠. 여기에 완전 심취했대요. 그래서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농민만이 순수하다. 문화혁명 기억나시죠? 문화혁명 중국에. 그 다음에 도시 지식인은 타락했다. 그래서 다 죽여야 된다. 그래서 죽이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너무 잔인, 얼마나 죽였냐면 인구 전체의 약 700만에서 800만 명 중에 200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4분의 1을 죽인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인류 역사상 자국민을 이렇게 많이 죽인 게 없을 정도로 정말 인류 역사에 가장 비참했던 학살이 일어나는데요. 어떤 식으로 죽였냐면 안경 쓰면 우선 죽여. 지식인으로 보는 거야. 그 다음에 교사, 학생, 그 다음 종교인들, 승려들 전기 고문하고 물 고문하고 이제 죽이고, 심지어는 이슬람 삼족도 죽였습니다. 강제로 이제 돼지고기를 먹이는 거예요. 이슬람들은 절대 돼지고기를 안 먹잖아요. 근데 거부하면 이제 죽이는 거예요. 학살하는 거예요. 그 마을을. 그 다음에 이제 심지어는 베트남계까지 죽였습니다. 베트남이 도와줬잖아요. 근데 이후에는 베트남을 적국 스파이라는 이유로 집단 처형했습니다. 그 다음 태국계도 당연히 죽였고 중국계도 많이 죽였는데 왜 그랬냐면 중국인들이 유통을 잘해서, 중국은 전 세계로 어느 나라를 가도 이렇게 유통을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동남아시아, 뭐 필리핀도 그렇고 그 화교들이 경제에 되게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상업 활동을 한다는 이유로 착취 계급이라 이거야. 그래서 중국계도 이제 학살하고, 그러니까 자기를 도와줬던 공산주의 국가들의 다 죽입니다. 그리고 부모가 처형이 되면 아이들이 커서 복수한다고 아이들까지 그냥 다 죽이고. 잔인했던 게 뭐냐면 총알이 아깝다. 그래서 총 대신에 흉기로 다 죽입니다. 그러니까 곤봉, 뭐 갱이, 망치, 톱 이런 걸로. 정말 정말 최악이죠. 이거 다큐멘터리 제가 한번 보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그리고 도시 사람들은 안 되잖아요. 타락한 사람들 아니야. 그러니까 다 농촌으로 보내버리는데 강제 이주를 시킵니다. 그런데 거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아와 질병으로 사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국에 이제 300개 이상의 집단 수용소를 이제 지었고요. 거기서 이제 많이 죽은 거죠. 그래서 사망 중에 한 40% 정도는 처형이고요. 그다음에 60% 정도가 강제 노동이랑 기아와 질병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 나라의 의사, 교사, 전문직 대부분이 그냥 다 사라졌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회복이 안 돼. 캄보디아가. 태국은 그래도 좀 살만하잖아요. 캄보디아는 아직도 정말 힘들죠.
이거 없었으면 지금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뭐 달라졌을 수도 있죠. 사실은 이제 태국과 베트남은 그래도 괜찮잖아요. 캄보디아는 아직도 뭐 그냥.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어쨌든 좀 친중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국제사회에서 제재가 많아요. 단순 학살이 아니에요. 그냥 한 나라의 사회문화, 지식 기반을 송두리째 파괴한 이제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고요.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 그 이후에 베트남이 캄보디아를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크메르 루즈를 몰아내요. 그 독재자를 몰아내요. 근데 이때 태국이 미국 편에 서서요. 국경 근처에 크메르 루즈 잔당이 머무는 거를 묵인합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뭐야, 미국은 베트남이랑 전쟁을 했잖아요. 그 이후잖아. 그죠? 79년이면 이제 베트남전이 끝난 후 몇 년 안 됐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베트남이랑 어떻게 보면은 좀 긴장 관계잖아요. 그리고 베트남은 공산주의 국가고 캄보디아는 공산주의지만 약간 독재가 좀 심했고, 그러니까 비슷한데 베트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려주는 거예요. 이쪽 편을 들 수밖에 없는 거야. 최악이죠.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때 이후로 어쨌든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은요, 이제 난민, 게릴라, 무력 충돌이 계속되는 이제 불안정한 지역으로 되어버립니다. 근데 2008년에 이제 유네스코가 그 프레아비아 사원을 캄보디아 세계유산으로 이제 지정을 하면서 태국이 이제 더 열받았고요. 민족주의자들이 막 2008년에서 11년까지 막 무력 충돌 막 일어납니다. 군인과 민간인들 계속 사망하고. 그러다가 이제 조용하다가 최근에 7월 달에 이제 대규모 교전이 발생되고 막 공군까지 막 동원되면서 실제로 민간인들이 막 수십 명이 사망하게 된 거죠. 이거를 누가 종식시킨 거야?
트럼프 씨?
네, 니네 계속 싸우면 둘 다 뒤진다. 여기 한마디로 평화를 가져와서 캄보디아 승려들이 Thank you Mr. President 이렇게 하고 노벨상 줍시다 지금 이러고 7만 명이 이렇게 <laughs> 일어난 사건에 대한 무역 얘기였습니다. 근데 사실 난 교전이 있는지도 몰랐어. 워낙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막 전쟁도 많고 분쟁도 많고 이러니까 뭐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우리는 그래도 진짜 평화롭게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사실 국제 질서라는 거는 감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싫다고 그렇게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한다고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너무 복잡하잖아요. 국제 질서에는 힘의 불균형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왜냐면 한 반에 공부 잘하는 애도 있고 못하는 친구도 있고 운동을 잘하는 친구도 있고 못하는 친구, 어떻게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모든 나라가 똑같은 힘을 가졌으면 좋겠지만 그게 좋은 사회일 것 같지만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결국은 이제 패권을 쥔 국가가 누구냐가 이제 세상의 방향을 좀 결정을 하는데요. 캄보디아처럼 정말 말도 안 되는 지도자가 무자비한 지도자가 서면 국민들 다 죽는 겁니다. 그냥 나라가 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건요, 그 힘이 센 나라가 인간의 자유, 존엄, 인권을 존중하는 나라여야 한다. 이 세상에 완벽한 유토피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군가 이제 완벽한 세계를 만들겠다, 모든 권력을 요구한다면 그거는 반드시 독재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세계는 없습니다. 다들 뭐 독재자들이 그냥 나옵니까? 내가 정말 좋은 세상, 유토피아 같은 세상, 모두가 평등하고 막 모두가 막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 이렇게 나오지만 실제로 권력과 힘은 다 누구한테 가요? 그 사람한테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독재죠. 역사가 이미 증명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분명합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나라 정부도 트럼프 대통령 노벨상 줘야 된다 막 그럴, 응?
네요?
뭐 거의 그 정도 수준이던데 어저께.
이쪽에도 실시, 저쪽에도 실시하면.